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것의 고기를 먹지 말고 개에게 던질지니라. 이 동물의 왕국을 보면 사자는 살아있는 짐승을 사냥하지만 사자가 먹고 난 다음에 기다렸다가 나머지를 먹는 짐승이 있습니다. 어떤 짐승입니까? 하이에나. 그래서 하이에나를 뭐라고 부릅니까? 이, 이 야생의 청소부라고 부르죠. 그러니까 사자가 사냥해서 먹고 난 찌꺼기를 하이에나가 멀리서 기다리고 있다가 사자들이 배불러가지고 이제 물러나면 그때 하이에나들이 몰려들어가지고 청소를, 나머지를 먹는. 마찬가지로 사람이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것에 고기를 먹는 것도 이와 같습니다. 사람이 하이에나의 수준이 되는 것입니다. 차라리 사자처럼 삼손처럼 사람이 직접 사냥을 해서 고기를 잡았다. 그건 당당한 것이지만 어떤 짐승에게 찢겼는지도 모르는 그런 어떤 이 짐승의 고기가 들판에 누워있다면 그 짐승을 처음에 잡은 이 동물이 무슨 병이 있는지도 알 수가 없는데, 여러분, 개에게만 광견병이 있는 게 아니고 야생 짐승에게는 어떤 질병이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없는데 그들이 먹고 난 고기를 사람이 갖다가 먹는 것은 당연히 위생상으로도 더럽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는 그것이 이 마치 부모가 자기 자식이 식당에 들어가서 남이 먹고 남은 음식을 먹는 것을 본다고 생각을 해요. 어느 부모도 우리 아이는 참 검소하고 참 뭐, 어, 저러다 부자 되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부모는 하나도 없습니다. 부모가 너는 어떻게 해서 에, 남이 먹고 난 음식을 먹느냐, 창피하다, 부끄럽다, 네가 형편이 그렇게 어려우냐, 에, 부모가 슬퍼할 것입니다. 어느 부모도 자기 자식이 남이 먹고 난 것을 정리하는 모습을 보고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라는. 하나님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적어도 먹고 사는 방법에 있어서는 떳떳함, 자부심이 있어야 돼. 자부심, 교만함이 아니. 그러나 사람이 자기가 먹고 사는 방식에 있어서만큼은 자부심이 있어야 돼. 자기가 손으로 수고해서 자기의 노력의 결과로 먹고 사는 것에 대한 자부심이 있어야지. 그게 아니고 <clears throat> 남이 잡은 고기를, 남이 이미 찢은 고기를 이후에 가서 가져다가 먹는 식으로 그런 삶을 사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서 거룩한 삶이라고 보시지 않는 것입니다. 아마 어떤 사람은 그건 배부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까? 예, 배부른 사람이나 그런 것을 따지지 배고픈 사람은 뭐 남이 찢은 고기라도 갖다 먹어야 되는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 그것은 불신자의 사고방식. 아주 중요한 원리입니다. 불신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애초부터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이 먹을 수 있는 깨끗한 음식과 먹어서는 안 되는 부정한 음식을 구별하셨을 때는 사람이 모든 음식이라고 다 먹지 않고 부정한 것과 깨끗한 것을 구별해서 먹더라도 얼마든지 풍족하게 먹고 살 수 있다는 것을 전제하신 것입니다. 사람이 사정이 너무 딱해서 부정한 것이든 깨끗한 것이든 구별할 수 없이 있는 것이라면 남이 찢은 것이라도 얻어먹어야 되는 그런 상황은 그건 믿음으로 말미암은 게 아니에요. 원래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은 사람이 자기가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어서는 안 되는 것을 분명하게 구별하더라도 얼마든지 충분히 먹고 살 수 있다는 것을 전제하셨어요. 그걸 믿어야 됩니다. 그걸 믿어야 됩니다. 내 형편이 너무 어려워서 남의 것을 취해서 살 수밖에 없다. 그건 불신, 불신. 그렇게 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사람은 풍족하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예비하셨습니다. 그것을 믿어야 됩니다. 남을 속이든 남의 것을 빼앗든 정직하지 못한 방법으로 무엇을 얻든 이러한 정결하지 못한 방법으로 살지 않더라도 룰을 따라서 정정당당하게 바르게 살아도 얼마든지 사람은 풍족할 수 있고 자기가 풍족하고 남에게도 나누어줄 수 있는 풍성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믿어야 돼요. 그게 믿음. 믿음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그런 큰 차이가 있는 것이죠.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자신의 행위를 변명합니다. 인생은 그런 거다. 사회가 불공평해서 그렇다. 부자는 컴퓨터를 눌러서, 키를 눌러서 남의 것을 얻지만 나는 총을 들고 남의 것을 취하는 것뿐이다. 이런 변명하는 사람들 많이 있죠. 세상은 전쟁이다. 이것은 뭐 아, 약육강식이다. 이런 식으로 변명하는 사람들 세상에 많이 있어요. 그래서 범죄를 방조하고 자신의 이 삶의 방식을 변명하고 이런 사람들 세상에 많이 있어요. 그것은 부도덕함과 또 불의함을 떠나서 불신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그렇게까지 해야만 풍성하게 먹고 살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걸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거 마치 무엇과 같으냐면 세상이 너무 각박하고 살 길이 없어서 내가 남에게 구걸하면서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정당하는 것과 비슷한 것입니다. 그게 사실이 아니지. 사람이 구걸하지 않아도 자기의 손으로 수고해서 심은 대로 거두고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시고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내가 이제는 남의 도움을 얻는 게 아니고 내가 남에게 도움을 줄 수 있고 내가 복의 근원이 돼서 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믿어야 돼. 그게 믿음이지요. 그게 믿음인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이처럼 큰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남에게 뒤지는 것을 극도로 두려워할 것입니다. 남에게 뒤지지 않으려고 애를 쓸 것입니다. 남에게 뒤지지 않는 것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남보다 앞서는 것이 무엇인지도 모르지만 표면적으로 나타나는 것만으로도 뭔가 내가 남에게 뒤지면 안 된다. 남에게 뒤지면 패배한다. 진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마음에 여유가 없고 늘 두렵고 불안하고 그것도 역시 불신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예, 성경을 보면 남들보다 늦게 시작한 사람들 많아요. 모세 같은 사람 사십 년의 세월을 광야에서 허비했어요. 다윗 같은 사람 그의 젊은 기간을 도망자 생활하느라고 허비했어요. 성경에는 그런 사람들 많아요. 룻 같은 사람, 첫 번째 남편이 죽고 모압에서 가난해지고 모든 것을 잃고 그야말로 실패자가 돼가지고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어요. 이런 모든 사람들은 남들보다 늦게 시작했어요. 남들보다 어드밴티지를 누리지 못했어요.
그러나 그것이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하는 것을 막지 못했습니다. 할렐루야. 오히려 늦게 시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위하여 계획한 것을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만일 그들이 남들과 같은 스케줄로 쫓아갔더라면 남들처럼 살 수는 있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을 발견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모세가 광야의 사십 년의 그 빈들에서의 사십 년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가 떨기나무에서 나타나신 하나님을 만나뵐 수가 있었고, 그리고 사백 년 동안 애굽의 종으로 붙들려 있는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질 수가 있었고, 그것뿐만이 아니고 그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땅으로 인도할 수 있는 비전과 지도력을 얻을 수가 있었던 것이죠. 만일 그게 아니고 모세가 애굽의 궁에서 왕자로 편안하게 살았더라면 왕자로 편안한 삶을 누렸을지는 모르지만 그의 동포 이스라엘 백성은 계속해서 애굽의 종으로 남아있고 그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는 것과 없는 것, 믿음으로 인생을 바라보는 것과 불신으로 바라보는 것은 이와 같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아놀드 슈와제네거가 나오는 영화 중에 이런 영화가 있었지요. 아빠들이 이 할인마트에 가서 자기 자식들이, 자기 아들들이 사달라고 하는 장난감을 남이 가져가기 전에 그것을 차지하기 위하여 이 마트의 문에서부터 이 다름질을 하는, 예, 그래서 막 뛰어가가지고 남이 손을 대기 전에 먼저 나, 내가 하나 잡으려고. 그런데 아놀드 슈와제네거가 막 뛰어갔는데 벌써 사람들이 다, 다 가져갔어요. 선반이 텅텅 비었어요. 그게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갖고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삽니다. 내가 빨리 뛰어가서 저것을 차지하지 않으면 남들이 차지해서 빈 선반이 나를 기다릴 것이다. 그래서 남에게 뒤지지 않으려고 해요. 예, 남이 하는 걸 내가 해야 돼. 남보다 앞서야 돼. 모든 사람은 나의 경쟁자예요. 잠재적인 경쟁자예요. 제로섬 게임이에요. 저들이 가지면 내가 가질 게 없어. 저들이 앞서가면 내가 뒤져요. 그건 전형적인 불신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세상의 선반은 빌지 모르지만 그것과 하나님의 예비하신 선반이 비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선반에는 내 이름이 써져 있는 물건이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가기 전에는 그것을 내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선반에 하나님이 예비, 나를 위해 예비하신 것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믿어요. 내가 늦게 달려가면 선반이 비어 있겠지. 그건 불신자라 하는 생각. 이방인들이 그렇게 생각해요. 이방인들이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염려하느니라. 이방인들이나 염려하는 것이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믿음이 없는 자들이나 그렇게 생각하는. 믿음이 없는 자들은 그거 염려해. 선반이 비어있을까 염려해. 남들보다 먼저 뛰어가려고 해요. 그래서 남들보다 먼저 뛰어간들 그 보잘것없는 장난감 그거 사가지고 가면 아이가 하루 이틀은 갖고 놀지 모르지만 그 다음에는 팽개쳐놓고 어디 있는지도 못 찾습니다. 그걸 얻으려고 그렇게 눈을 부릅쓰고 뛰어갔다는 얘기입니까? 예, 그 장난감을 얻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건 어디까지 인생의 장난감으로 끝나는 것이죠. 정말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은 장난감의 수준이 아닙니다. 할렐루야. 예, 장난감의 수준이 아니에요. 아마 배우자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고, 예, 배우자를 차지하는 것도 남들이 이 스펙이 좋은 사람을 차지하기 전에 먼저 뛰어가야지. 그런 식으로 뛰어가는 사람들 많을 거예요. 남들이 차지하기 전에 먼저. 불신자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예, 불신자들은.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설사 스펙 좋은 사람들이 다 시집장가를 가더라도 하나님이 돌로 신랑을 빚어내는 한이 있더라도, 돌로 신부를 빚어내는 한이 있더라도 나에게 짝지어 주시는 사람이 있을 것을 믿어야 돼. 예. 내가 화장실에 갔다 오느라고 늦었지만, 내가 다른 일을 하느라고 늦었지만 그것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을 놓치게 하는 건 아니에요. 믿음이 있어요. 믿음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큰 차이가 있는 거죠. 믿음이 없는 사람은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짐승에게 찢긴 고기를 가져다가 먹습니다.
그 짐승이 어떤 짐승이었는지도 모르고 그 짐승이 어떤 병이 있는지도 모르고 그걸 좋다고 가져다가 먹어요. 횡재했네 하면서 횡재했다고. 짐승이 찢고 미처 안 먹고 간 고기가 있다고. 그래서 내가 가져왔다고. 횡재했다고 좋아요. 그 횡재가 아니에요. 그런 사람은 앞으로 그런 식으로 살 수 있어요. 늘 남이 먹다 남은, 남이 찢고 간 거. 그런 식으로 살아요. 그걸 횡재로 생각, 요행으로 생각해. 더 깨끗하고 더 먹기 좋고 더 정당한 그런 것이 있으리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때로는 배고픔의 경험이 우리로 하여금 이런 추한 것으로 만족하지 않는, 정말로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예비하신 것을 믿음으로 바라고 그것을 기다리고 그것을 얻을 수 있는 하나님의 때를 얻도록 도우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